네, 일 학년 이 학기 개념 플러스 위한 개념편 십팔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십팔 페이지요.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. 우리 앞에까지는 그 평면에서 위치관계 봤거든? 어, 공간으로 확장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입체, 입체인 거잖아. 그치? 삼 차원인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선생님이 입체 그림 하나 <laughs> 그려놓고 여기서 한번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. 자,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예요. 왜 이렇게 삐뚤빼뚤하죠? 다시 좀. 네, 선생님 지금 표현하려는 것은 직육면체입니다. 네, 직육면체인데요. 네, 어쨌든 뭐 이렇게 되어 있어. 그러면 우리 여기 한번 말해보자. 어, 요 선분, 요 모서리, 얘네 이 선분하고요. 네, 이 선분하고 이 선분은 어떻죠? 평행하죠. 그쵸? 또 요 선분하고 요 선분, 요 선분, 여기 아까? 네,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어때요? 평행하죠. 그쵸? 그렇죠. 그 다음에요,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어때요? 한 점에서 만나죠. 그쵸? 자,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 첫 번째 평행하다. 그 다음에 역시 또 한 점에서 만난다. 그 다음에 또 세 번째, 자, 여기 모서리 하나 그리고 또 여기다 모서리 하나 더 그린다라고 하면 일치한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가 있겠죠. 그쵸? 그 다음에 아울러서 그러면 이 관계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? 요 모서리랑 요 모서리 보세요. 이 친구 어때요? 일단 만나나요? 안 만나나요? 만나지 않지. 그치? 만나지 않아. 그러면 어? 우리 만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평행하다라는 거 알고 있잖아. 그런데 평행한 위치도 아니야. 평행하면 보통 이렇게 나란하잖아. 그치? 그런데 요런 느낌인 거죠. 그쵸? 네, 요런 느낌의 아이를요, 뭐라 그러냐면 이름 하나 새로 나옵니다. 꼬인 위치. 아, 뭔가 명칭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그치? 네, 꼬인 위치에 있다고 표현을 해줘요. 이처럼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은 이 두 직선의 위치 관계를 꼬인 위치에 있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. 네, 그래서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 요렇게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. 네, 그러면 우리 이거 하나도 알 수, 더 하나 구분해 볼 수 있어. 평행하고 한 점에서 만나고 일치하는 이 직선들은 한 평면 위에 놓일 수 있죠.
그쵸? 그런데 꼬인 위치에 있는 것은 얘랑 얘랑 동시에 포함하는 평면이 없어요. 그쵸? 그래서 얘는 한 평면 위에 놓일 수가 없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십팔 페이지 공간에서 두 직선의 위치관계 개념 설명 했고요. 그 꼬인 위치, 새로운 용어라서 빨간색 걸, 뭐야, 글씨로 <laughs> 되어 있어. 꼬인 위치 한번 동그라미 치시고요. 줄 쳐줄게요. 공간에서 두 직선이 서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을 때. 네, 그러면 예제 사 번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